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.
그런데 잠시 후 고객이 상점에 전화를 합니다.
사장님, 음식은 왔는데 콜라가 안 왔어요.
그리고 나면 다시 상점에서 전화가 옵니다.
기사님, 콜라를 안 가져가셨는데요?
어? 픽업할 데 없었는데요?
바로 옆에 놔뒀는데 안 가져가셨네요.
누가 잘못했는지 씨씨티비를 열어보지 않는 다음에야 진실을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배달이 꼬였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엘베 없는 오 층인 건데? 처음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배달료 얼마 한다고 콜 하나 더 시켜서 다른 기사가 가는 게 더 빠를 텐데. 하지만 배달료와 기타 수수료를 빼면 정말 남는 게 없다고 한탄하시는 음식점 사장님들의 사정을 알고부터는 될 수 있으면 그냥 다시 가져다 줍니다. 다시 매장까지 돌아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에는 주위 마트나 상점에서 직접 콜라를 사서 고객에게 먼저 전달하기도 하는데요. 음식 다 먹고 나서 콜라가 오면 무슨 소용입니까? 즐거운 식사 시간이 망쳐지는 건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도 실례입니다. 배달 수행료보다 콜라가 더 비쌀 때도 있지만 피크타임엔 그냥 다른 거 한 개 더 수행하는 게 나을 때도 있습니다. 그렇게 나중에 상점에 가서 킵해놓은 콜라를 받으면 집 냉장고에 콜라가 하나 더 쌓입니다. 콜라는 이렇게 커버가 되지만 한 봉지 더 있는 음식을 누락한 경우에는 돌아가야만 합니다. 한 건이라도 빨리빨리 배달해서 오늘은 수익을 더 찍어보자 하고 서두르다 보면 여지없이 일이 꼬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정신 차리자. 그렇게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